25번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루트 9n제곱 마이너스 5 플러스 2n 작다 an 작다 5n 플러스 1을 만족시킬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an 플러스 5n제곱 마이너스 2분의 an 플러스 2의 제곱의 값은? 네, 주어진 조건은 이거 하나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거를 물어보고 있는 거죠. 자, 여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기다 붙여버리면은 여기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의미가 없죠. 그래서 이쪽도 n이 있고 여기 n제곱이 있지만 루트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n제곱이 루트 밖으로 나오면 n이죠. 이쪽도 n이 있고 그래서 이 세 군데를 n으로 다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거 n으로 나누게 되면은 n분의 an이 되고요. 이거 n으로 나누게 되면 5가 되고 요거는 n 플러스 n분의 1이죠. 이거 n으로 나누게 되면 2가 되고요. 이거 n으로 나누게 되면은 루트 안으로 n이 들어가면 n제곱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는 n제곱으로 나눠줘야 됩니다. 그래서 9n제곱을 n제곱으로 나누게 되면 9가 되고요. 이거 마이너스 n제곱분의 5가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세 군데에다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를 붙여보겠습니다. 네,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세 군데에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 부등호를 보시면은 여기 는이 없죠? 여기 는이 들어가 있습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를 붙여버리면은 부등호에 는이 들어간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자, 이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n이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이거 0이죠? 루트 9, 3입니다. 3 더하기 2는 5가 되고요. 이거 n이 무한대 가는 거니까 0이 돼서 여기도 5가 되죠? 여기도 5가 되고 여기도 5가 되기 때문에 이거의 값은 5가 되는 거죠. 네, 이 조건으로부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an은 5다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이제 이거의 값을 알아낼 차례인데요. N분의 an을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분자 분모를 n제곱으로 분자 분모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 n제곱으로 나누게 되면은 n분의 an이 되고요. 요거 플러스 5가 되고요. 마이너스 n제곱분의 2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 n제곱으로 나누는 건데 이 제곱을 가로로 묶으면은 이 가로 안을 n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n분의 an이 되고 요거 플러스 n분의 2가 되는 거죠. 이제 여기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an이 아까 5라고 구해졌죠. 이거를 이용을 해서 여기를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5가 되는 거죠. 이거 0이 되고요. 여기 0이 되고요. 이거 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5 플러스 5 분모는 10이 되고요. 5의 제곱 분자는 25가 되겠습니다. 약분하면은 5로 약분되죠. 5, 25, 25, 2분의 5가 나옵니다. 자, 이 문제의 정답 2분의 5가 되겠습니다.